한국을 더 위대하게! 통일되면 한국 경제 세계 10위권 진입 가능? 만약 통일되면 한국 경제는 어디까지 성장할까? 전문가들은 통일 후 한국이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될 수도 있다 전망하고 있어. 첫 번째, 북한의 희귀 광물 자원. 북한에는 세계 3위 수준의 희토류를 포함해 금, 아연, 철, 마그네사이트 등 엄청난 자원이 매장돼 있어. 이 자원의 가치는 무려 수천조 원. 통일 후 본격적인 개발이 이루어지면 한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가능성이 커. 두 번째, 인구 증가로 시장도 커짐. 한국과 북한 인구를 합치면 7,600만 명의 단일 시장임. 인구가 늘어나면서 소비도 증가하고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 창출도 가능. 특히 북한 지역 개발이 진행되면 건설, 제조업 등의 경제활동이 활발해질 수 있어. 세 번째, 경제가 커지면 사람들이 더 부유해짐. 현재 한국의 GDP 순위는 세계 13위지만 통일되면 세계 8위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. 이유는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이 합쳐져 성장 속도가 빨라질 수 있기 때문. 하지만 통일 과정이 중요해. 어떤 정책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도 있어. 통일 후 경제가 어떻게 변할 거라고 생각해? 의견 남겨줘.